사선 두 개 몰고 지나가가지고.
와, 와, 미친 것 같아! 야, 이 미친놈아!
나쁘지 않아요.
<laughs> 야, 이 미친놈아! 이거를 공도에서 타고 다니면 어떡해!
왜 국내 유튜브에는 신차 또는 슈퍼카 소개만 있을까요? 우리가 원하는 건 중고 외제차 정보를 알고 싶은데요. 슈퍼카를 탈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의 1%, 물론 로또 되면 가능하지만요. 외제 중고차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해외 영상을 찾아보는 방법 외에는 없더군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기로 결심했습니다. 허접한 서민 유튜버, 주위에 있는 환자를 찾아서 썩차, 외제 중고차, 유지비, 장점, 단점 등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를 찾아 전국 어디든 찾아가겠습니다.
차량은 e92m3 지금 완전 다 순정이죠, 형?
완전 순정입니다.
완전 순정.
네.
예, 지금 순정 차량을 먼저 한번 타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형이 어떤 차량을 더 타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형, 이 차량 사온 지 얼마나 되셨죠?
지금 딱 2년 됐어요.
아, 벌써?
네.
그러니까 저 C63 사기 전에 형이 사셨죠? 아, 저 사고 형이 1월에요?
내가 1월에 샀어요. 1월 말에.
저는 저를 C63의 세계로 빠뜨렸던 형이 이 형이에요. 이 형, 제가 그때는 제가 246 M3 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형 이제 그 C63 타는 거 보면서 그때부터 완전 돌아가지고 정신이 돌아가지고 그때부터 맨날 SKN카 봤던 이유가 이 형 C63 한번 제가 이렇게 동승을 해봤거든요. 그때도. 근데 그때 그 배기음하고 그 느낌이 잊혀지지가 않아가지고 그때부터 제 드림카가 C63 해서 이 형 덕분에 C63을 샀다가 예, 제 인생이 거의 쫑날 뻔했죠.
네.
아, 맞다. 형 대학교 때도 뭐 타셨죠?
대학교 때 뉴코란도 막 튜닝해가지고 타고
아, <laughs> 대학교 때 뉴코란도면 알죠? 완전 양아치, 양아치.
2000년 초반에 <laughs> 개양아치.
<laughs> 저랑 참고로 학교도 천안 어느 X대 동문이에요.
그래서 형 그 코란도 타셨고.
네, 코란도 타다가 세라토 유로 해치백 타다가
네. 아, 세라토. 그 되게 이쁘잖아요, 세라토.
네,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해치백에 좀 빠져서 미니 쿠퍼를 잠깐 탔었어요.
예. 예. 아, 진짜?
네, 탔었어요.
저한테 얘기 안 했잖아요.
그 1세대인가 그럼? 1세대 미니겠죠, 그쯤이면?
그냥 S도 아니라 노멀?
7년도인가 6년도인가 막 이쯤이니까.
그때 당시 미니 살격이면은 거의 국산차 그쵸.
국산차 대형 살 정도죠.
그랜저, 그치, 대형 살 정도의 그 금액이었잖아요.
예.
지금도 물론 미니가 비싸긴 하지만.
그렇죠.
그리고 형, 그럼 미니 타시고 또.
년도에 그때 그 한참 핫했던 골프 GTI를 5세대를 탔었죠.
아, GTI 5세대 탔어요? 형 6세대 타지 않았어요?
아니, 5세대 거의 그 초창기 GTI 핫했던 그때를 처음 또 그것 신차로 해서 320D M팩을 290 까지를 타서,
5세대 타셨어요? 아, 290, 320 M팩 색깔 흰색.
네, 흰색이라서 그 옆에 데칼 라인 들어간 거 그게 인기였어요.
아, 그때 예, 데칼라인 이렇게 딱 들어간 거. 그때 엄청 그때도 이슈였잖아요.
예, 예.
진짜 이슈였잖아요. 몇 년도죠?
그때 바로 C63을 샀죠.
몇 년도죠?
그게 14년도쯤일 거예요 아마.
그러면은 14년도면 형 그때 결혼하신 상태였잖아요.
결혼한 이후였죠. 애기도 있었고.
애기가 그때 몇 살이었어요? C63 샀을 때?
14년도면 한 4살쯤?
4살쯤, 4살에 애 아빠가 C63 중고를 샀답니다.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옆에 계시니까.
네.
그때부터 이제 저랑 친해졌죠.
<laughs>
이제 C63 타고 한 1년쯤 됐을 때 형이 이제 <laughs> 저랑 친해졌으면 안 돼.
그렇죠. 그때 들여놓지 않았어야 되는 친분을.
어느 순간부터 저랑 이제 그때부터 저랑 친해지면서 이제 그 플로시라는 친구랑 친해지고 지금도 이제 그 단톡방이 유지되거든요. 아침서부터 새벽서부터 거의 잠들지 않는 단톡방. 예, 사진 용량만 해도 어마어마해요. 둘이 다 셋이서 얘기하면서 네, 그러면서 그리고 나서 이제 e92 M3 이거를 광주에서 가지고 오셨죠.
이제 좀 더 많이 친해졌. 그렇죠.
근데 솔직히 보통 그러잖아요. 우리들이 이제 뭐 업그레이드 한다, 업그레이드 한다는데 솔직히 e92 M3 요것도 V8 모델 이제 NA고 C63도 후륜의 V8 NA 모델이잖아요. 거기다 CC가 물론 CC하고 출력이 조금씩 다르긴 한데 근데 왜 업그레이드를 하신 거예요? 솔직히 C63 타다가 그 다음은 보통은 이제 뭐 한 계단 더 업그레이드 한다면 뭐 997 뭐 포르쉐일 수도 있는데 왜 e92 M3를 산 거예요?
예. 그게 그때도 우리 막 단톡방에서 얘기를 많이 했지만 완전 매력이 C63하고는 다른 차라 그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아,
후회라기보다. 근데 물론 뭐 이게 여력이 됐으면,
이게 여력이 됐으면,
당연히 뭐 포르쉐를 사거나 진짜 뭐 그란투리스모를 사거나 막 했겠지.
예. 그쵸.
진짜 막 이상한 길을 갔겠지.
근데 확실히 이게 이거 타면서 조금 이렇게 뭐 좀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근데 크게 딱 세 개가 있고요.
알아둬야 하면 좋은 거, 제 고질병이야. 뭐뭐뭐가 있죠? 예.
베어링 제일 큰 게 그 기스가 막 나다 보니까 이제 낡아져 가지고서는 그게, 예, 예, 그래서 보면은 그 997 스크래치 나듯이 얘도 막 스크래치가 나요.
아, 이게 꽤 도니까 걔가 힘을 열도 많이 받고, 그쵸, 그쵸. 예.
나다가 이제 심해지면 이제 엔진 블로우가 나버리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997하고 마찬가지로 실린더 수리를 다 해야 되니까, 예, 그게 이제 1,000만 원 단위의 돈이 무조건 깨지고,
뻥 나는 거죠. 블로우가 나고. 그쵸, 이게 또 어마어마하게. 그럴 바에는 보통 다 예방 정비를 하시죠.
예방정비를 한 300인가 200인가 정도면은 개선 키트이 있는 걸로 알아요.
결국엔 엔진 이제 들어서 이제 한번 이렇게, 아, 개선 키트이 있고
예. 근데 빈도로 굳이 얘기하자 그러면 메탈 베어링은 거의 뭐 한 50대 중에 한 대?
나갈 확률이
예, 거의 없어요.
거의 적네요. 그러면 네.
예, 그것도 이제 막 예열을 막 열심히 하고 차 관리를 병적으로 하면 거의 빈도가 없고요. 차를 조금 이제 소홀하게 관리하는, 안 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발생 빈도가 좀 높다고 생각을 해요.
엔진오일 관리도 좀 안 하고 그러면은. 형, 그러면 그거 하나 있고 또 하나 뭐가 있어요? 고질병 또 세 개가 있다고 했는데.
또 하나는 throttle body actuator라고 그래서, 그쵸, 얘가 그쵸, 독립 스로틀이라서 스로틀이 8개가 있잖아요.
아, 이거 조절하는 거, 그걸 말하는 거죠. 흡기량 같은 거 이렇게 조절하는 거. 예. 아, 맞아. 예, 8기통 독립이죠.
예. 예, 그래서 스로틀이 8개인데 그 스로틀을 8개를 제어를 해주는 유닛인데, 걔가 이제, 예, 안에가 이제 톱니로 돼 있는데 그 기어 자체가 플라스틱이에요.
네. 잘 나가구나. 아, 그게 또 메탈로 안 돼 있고.
예, 그래서 그게 기어가 계속 맞물리다 보면, 예, 낡아요.
아, 그치. 오래되면 또 삭고 그러잖아요. 플라스틱이 낡고 깨지는구나.
그게 깨지고 모르고 타면 이제 그 기판 뒤에 기판 자체가 부하가 걸리니까 타버려요.
아, 그쵸, 그쵸. 계속 닫힌 상태도 있어야 되는데 계속 열려 있으니까 이렇게 고착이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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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스로틀이. 아,
그래서 그렇게 되면 하나당 두 개가 들어가는데 하나당 보통 한 200만 원 정도씩 들어가요.
그것도 아무나 타는 차가 역시 아니네요. C63.
근데 이것도 물론 뭐 해외에서 개성 키트이 있고, 예, 이 차는, 예, 개성 키트을 넣은 차고 이 차는.
아, 개성 키트이 있고, 다 애프터마켓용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 뭐가 있죠?
또 하나는 그냥 누유죠. 근데 BMW가 아시겠지만 누유가 너무 심해서.
아, 누유, 오일 누유, 오일 팬 누유 그런 거 말씀하신 거죠?
<clears throat> 근데 얘는 엔진 관련된 누유는 거의 없어요.
밑바닥도 그렇고. 엔진은 아니고.
근데 이제 미션 오일 누유가 완전 고질병이죠.
네. 아, 미션 오일. 아, 맞아. 나 그거 들어본 것 같아.
예.
예, 블로그 같은 거 보면은 맨날 미션 오일 많이 샌다고 그거 들어본 것 같아.
예. 그래서 미션 오일 누유 같은 경우는 뭐 센터에서 하면 한 150에서 200, 그리고 사설에서 해도 그 정도 비용이 거의 가까이 나와요.
네. 근데 이 차는 보니까 핸들이 이게 되게 특이해요.
근데
이 핸들이 뭐예요? 이거? 저도 가끔 사진으로 보긴 했는데, 오, 뭐 불빛도 나오고, 오, 이거 뭐예요?
M 퍼포먼스 핸들인가?
이게?
아마 그럴 거예요.
예.
예, 근데 그냥 뭐 그냥 장난감이에요. 특별한 기능은 없는데 이거를 뭐, 그쵸?
예. RPM 같은 거, 페라리 보면 RPM도 볼 수 있고 그러잖아요. 이게 막 게이지 보면은.
예, 그래서 뭐 launch control도 쓸 수 있고, 예, 근데 그런 게 나오는데 이거를 솔직히 주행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뭐 쓰진 않아요.
아, 이거로요? 예.
그래서 보통 쓰는 게 그냥 유온하고 수온 정도.
예. 아, 지금 나오네요.
예.
유온하고 수온 이런 거 체크도 할 수 있네요, 형.
이거 있어야 좋네. 예, 그거 그래서 얘는 특히나 그 유온 수온 관리를 좀 해야 되는 차라, 자연흡기라서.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이게 있으면은 되게 좋죠.
예.
예, 제일 좋죠.
아, 이걸 따로도 달 수가 있는 거예요, 이 핸들을?
그게 좋고, 그쵸. 이게 순정이 아니라 무조건 이거는 추가로 달아야 돼요.
아, 이거 근데 지금 신형 F80 M3는 퍼포먼스 뭐 핸들 그런 거 나오지 않아요?
어, 그건 패키지로 엮인 거고, 얘는 얘 때는 그랬어요. 제가 알기로는.
아, 290, 292, 290 그때는 이제 요건 이제 무조건 싸제로 이렇게 사서 이렇게 달아야 되는 거.
예, 못 넣었던 걸로 알아요. 예. 그러니까 싸제든 아니면 센터 장착을 하든 했어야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예. 아. 형, 특이한 게 얘는 미션이 P가 없잖아요, P가.
예. 예.
근데 이게 SMG 같은 그런 건가요? 제가 SMG는 타봤거든요.
네.
SMG 같은 건가요?
SMG는 저도 잘은 모르지만 완전한 거의 수동 기반의, 네, 예, 그쵸.
네. 네, 수동 기반 반 클러치를 이제 클러치가 기계가 눌러주는 그 느낌이었거든요.
클러치만 없다 뿐이지 발로 하는. 그쵸. 근데 얘는 그 정도는 아니고 오토 기반의 수동 기능이 있는 그냥 듀얼 클러치적으로 DCT를 MDCT라고 그래서
네, 네, 네. 얘도 근데 좀 불편하겠다. 뭐 이런 차 안 타보신 분들은 이거 수동 이게 그쵸, 좀, 예.
엄청 불편하죠. 엄청 불편하고 저속에서도 불편하고, 그리고 일단 파킹이 없으니까, 예, 그래서 BM에 생소하신 분들은 그 상태에서 이렇게 진짜,
파킹이 없으니까 그쵸. 좀 놀래겠다. 네. 빨리 이게 넘겨라.
예, 예, 그 타이밍에서 2000이 딱 넘어가면 무조건 이렇게 올라가요.
다음 RPM, 다음 단수로. 아, 오, 오, 멋있다. 오, <laughs> 멋있다. 와, 형, 이거 차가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하드하진 않네요.
그렇구나.
솔직히 전 C63이 더 하드한 것 같아요.
편해요. 예.
느낌은
느낌은 솔직히 그렇게 막 하드하진 않네요. 되게 소프트하진 않는데 제가 생각하는 막 약간 로터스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아, 그건 아니죠. 아예 아니죠.
그쵸?
예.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GT카 개념처럼 탈 수도 있네요.
그렇죠. 예. 저도 C63을 탔었잖아요.
네네네.
근데 네, 저도 그렇게 느껴요.
근데 C63이 더 하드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 <laughs> 이게 순정이라고요, 이게? <laughs> 아, 이게 순정이라고요? 오! 와, 느낌 진짜 좋네요. 와, 진짜 이래서 사람들이 M3, M3 하는구나. 진짜. 와, 순정도 이렇게 좋은 느낌인데 순정도 느낌 너무 좋네요, 형.
어쨌든 와,
그러니까 아예 컨셉이 달라서 AMG 같은 거랑은 아예 컨셉이 달라서.
그니까요. 와, 진짜 AMG도 저는 빠르다 했는데 이런 느낌 절대 안 나거든요.
예. 예.
이런 총알 같은 느낌?
얘는 그런 걸 위주로 만든 차라.
아, 진짜 좋다. 되게 이 차를 아직도 이렇게 로망 드림 카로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되게 이 차를
인터넷에요. 진짜 많잖아요. 이제 저처럼 젊은 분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아니면은 이제 유부남 형님들도 이 차를 되게 드림 카로 삼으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차들을 이 차를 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 용기? 아니면 뭐 아니면 돈? 뭐 어떤 게 필요할까요?
저는 그런 건 딱히 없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질르셔도 되는데,
네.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에요?
질르셔도 되는데 관리를 중요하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관리가 그냥 흔한 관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메인터넌스 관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좀 예열 후열 잘하고 험하게 안 몰고 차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을 때 밟아주고, 컨디션이 안 올라왔을 때는 아껴서 천천히 가지고.
아, 네. 정말 금이야 오기야 이렇게 조금 해야 되는 차네요.
예, 왜냐하면 이게 F 시리즈 M3면 그냥 데일리하게 타도 돼요.
네.
근데 얘는 아직은 이 body는 연식도 있고, 그리고 이때 컨셉 자체가 약간 차가 기계적이고 불편해서 부딪히도 그렇지만.
네. 아직도 이 차를 드림 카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저도 한때 이 차가 되게 드림 카였고요. e92 M3.
그리고 혹시 이 차를 이제 타시거나 뭐 구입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뭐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하나하나 또 알아보고 공부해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e92m3 이번에는 튜닝된 차량인데요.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오우.
앉아보도록 할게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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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리, 아우, 아우, 어우. 아, 네.
예, 시트는
안전벨트 매기가 힘든 게 이게 지금 4점식 벨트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제 또 4점식 벨트는 또 처음인데 이거 매기 되게 힘드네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우선은 요거까지 이렇게 크로스 해가지고 4점을 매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못 매겠어요. 그래서 이 어깨끈 기본 우리 안전벨트처럼 멜 수도 있거든요. 요거만 이렇게 매고 한번 진행해 볼게요.
예, 지금은
지금은 이제 e92m3 이제 튜닝된 차량이거든요. 뒤에 롤 케이지도 보이시죠? 그리고 4점식 벨트도 돼 있고요. 아, 진짜 정말 환자 차량 왔어요. 이 차는 지금 이제 슈퍼차저도 돼 있고요. 한번 이 차량 대해서 한번 소개 좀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깡통차예요.
어?
깡통 출고차예요. 깡통 출고.
아, 깡통 출고, 정식 출고는 맞죠?
예, 예, 북미형이에요.
와, 북미형 직수입.
예, 북미형이라서 이제 차저 install해서
그러면 그러면은 지금 슈퍼차저가 달려 있고, 그다음에 아, 메탄올 킷, 트렁크에 메탄올 키트도 있고, 그다음에 예.
네, 거기에 메탄올 kit 세트. 네, 뭐 있나요? 네, 그냥 GTS map.
아, GTS map, 아, 그 M3 GTS 그 ECU 매핑이 또 돼 있고,
네, TCU가 이제 GTS 버전이 들어갔고, 네,
양쪽 다, 그쵸? 양쪽 다 레카로 시트고, 그다음에 뒤에 롤 케이지는 그러면 그냥 커스텀으로 제작한 거고, 티탄.
네, 이거 티탄. <laughs> 풀 티탄.
<laughs> 예, 풀 티탄.
네,
와, 배기는 혹시 브랜드인가요? 배기?
아크라.
아크라포빅?
네,
그 마니아들이 그 약간 짭퉁도 되게 많잖아요. 아크라포빅 틱만 하신 분들도. 근데 이건 정말 정말 풀
제 차
이로 돼 있는 차고.
아크라포빅?
저희.
뭐 완전 얘는 머신이네요, 머신. 이거는 그냥 일반 292 M3가 아니네요.
근데 그냥 남들이 보기엔 그냥 3층 약간
예. 약간 그 애로점이 있어. 우리들한테는 슈퍼카인데 차 좀 모르시는 분들 눈에는 그냥 구형 그냥 BMW 3 시리즈라 그냥 조그만 3 시리즈.
맞아요. 그렇죠. 혹시
그러면은 이 차를 사기 전에 무슨 차를 탔었죠?
이 전차가 이제 네, 네, 한 130 더 썼네요, 저는.
C63 AMG. 저랑 그때부터 친해졌잖아요. C63 같이 서로 타면서. 그리고 한 3천만 원 썼어요.
네, 3000 거의 딱 아쉽게 못 찍고.
수리비를 3천만 원 썼대요.
<laughs>
C63 저랑 똑같은 전기형 타면서 3천만 원 썼대요. 그냥 그 뼈 아픈 얘긴 그만하고.
더 좀 차대가 훨씬 C63보다 많이 버텨주는 느낌은 있어요.
<laughs> 그치, 쿠페니까 아무래도 쿠페니까.
예. 근데 이게 전손이 많이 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있는 것 같아요. 버티다 버티다 한계점이 넘어가면 그대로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치. C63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100이라고 하면은 100에서 이제 브레이크를 이제 엑셀에서 발을 떼는데 얘는 100을 넘었는데도 괜찮네? 그럼 120도 120 괜찮네?
네.
140, 160 갔는데 이제 100에서 사고 나는 거랑 160에서 사고 나는 거랑 엄연히 틀리니까 사고
맞아, 맞아. 맞아.
이제 100에서 사고 나면 그냥 뭐 범퍼 정도만 손상될 것도 얘는 이제 160에서 한계점이 너무 높아버려서 사고 나면 이제 큰 사고가 대형 사고가 나니까 그래서 M3가 그쵸 전손차가 은근히 많죠 우리나라에도.
맞아요. 제 차 완전 무사고입니다.
아, 네.
보험 빵원입니다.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뭐 하여튼 뭐 그런 것 때문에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laughs> 네. 느껴보고 싶어서 이제 이 차를 선택을 했고 그러면 지금 후회를 안 해요?
네, 저는
이 차를 사서?
만족감은 분명히 있어요.
있어요. 네.
근데 3도 안 되고.
안 되지. 얘한테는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되게 기분 좋은 거. 488도 안 돼요.
아 진짜?
안 돼, 안 돼.
488도 얘한테 안 돼?
네, 488도 왜냐면 저희 칩팅어 막 이런 거 붙으면, 그러니까 63 탈 때 이겨봐야 본전이잖아.
아 칩팅원은 솔직히 얘한테 안 되지. 그러니까 그치, 가격대가 좀 차이가 좀 있으니까.
기름만 태우지. 그러니까 저는 걔네한테 자꾸 시비를 걸고 싶은 거예요. <laughs> 뭐 지면은 당연히 뭐.
편집 편집 <laughs> 편집 편집. 하여튼 그러면은 한번 이 차를 한번 느낌을 제가 한번 체감을 해볼게요. 어떤 느낌인지요.
또 이 차도 아까 M3도 이거 퍼포먼스 핸들이라고 하더라고. 이것도 퍼포먼스 핸들이 돼 있네. 아, 느낌 되게 좋다. 아, 씨, 느낌 되게 좋은데?
슈퍼차저 튜닝한 M3를 한번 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일지 또 궁금하네요. 아까 순정 탄지 얼마 안 돼가지고 뭐 지금은 뭐 그냥 일반 M3처럼 그냥 똑같네요. 그냥 노멀하게 그냥 조금 하드하다. 오! <laughs> 와! 야, 무섭다.
재밌어요.
아, 이거 재미가 아니지. 이건 무서운 건데?
이게 다 밟기가 좀 무서워가지고.
와, 이거 뭐야? 살짝 이 아래 우리 남자들 이 아래에 오금 저린다고 저 엉덩이 그 XR 프랄 그 쪽에서 막 하는 거 있잖아.
이게 근데 <laughs> 네, 맞아, 맞아.
오, 나 방금 그 느낌 났어. 와, 진짜 무섭다. <laughs>
차선 두 개 물고 지나가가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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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 같아. 야, 이 미친놈아!
나쁘지 않아요.
<laughs> 야, 이 미친놈아! 이거를 공도에서 타고 다니면 어떡해!
나쁘지 않긴 하죠.
와, 와, 이거를, 와, 이거 웬만한 그 자이언트 스윙 그런 거 있잖아.
예, 예,
놀이기구. 야, 나 아까 욕해서 미안한데, 야, 이 사람아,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일반 M3가 진짜 아니에요. 이거는 미쳤어요, 미쳤어.
예. 재밌어, 재밌어.
이건 재미가 아닌데?
<laughs> 이게
이거 웬만한 여자들 좀 약간 놀이기구 못하는 여자분들 이거 타면은 작정하고 악셀링 치면은 울 것 같은데?
소리 지르.
나도 진짜 엔간한 거 빠른 차들 타봤다는데 얘는
나 지금 아예 표정 관리 되나 모르겠는데.
근데 얼굴 좀 진짜 빨개져.
봤지만 M3를 되게 아직도 드림 카로 이제 꿈꾸시고 저도 물론 꿈꿨었지만 그런 분들 M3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어떤 분들한테 주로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나요?
M3, C63 다 비슷한 선상에 놓고 아 접근하기 힘든 차라고 생각하는데 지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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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우선 지르고 보세요. 아까 그 형님도 우선 지르래요.
아, 지르면 다 돼. 예, 지르면 아, 농담 아니고 진짜 다 되고 건강해져요.
네, 다 알아서 타나요?
술도 더 그만큼 못 먹게 되고 담배도 아깝고 건강해져요, 진짜.
<laughs> 진짜로?
예, 건전한 취미가 남자의 건전한 취미라고 생각해요.
아.
우리 토토하고 이런 거보다 훨씬 낫지.
<laughs> 토토보다. 아, 그치.
예, 훨씬 낫지.
토토보다 훨씬 낫지.
예.
한데 어쨌든 보기 힘든 차 이렇게 태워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정말 고맙습니다, 강원씨. 다음에 또 볼 수 있으면 다음에는 이제 997 터보를 사면은 그때 또 뵙는 거로 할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형은 저렇게 형 M3 저렇게 튜닝 하고 싶으세요? 슈퍼차저 달고?
나는 원래 순정, 예, 순정으로 그냥 그대로 타잖아, 애들이라.
순정파잖아요. 우리 또 심장이 약해가지고 우리 순정파잖아요.
그러니까 정비하고 관리만 하고 막 튜닝하고 하는 거는 또 그렇게 즐기질 않으니까.
그렇죠. 아, 그 나중에 M3 있잖아요.
우리가 하는
저거 팔고 무슨 차 사고 싶어요?
997 터보요. 진짜로. 아니면 997 GT3 RS.
아, GT3 아니었어요? 아, 너 997로?
한스 메츠거.
아, 그러니까 나 997 카레라 샀다고 울줄하지 마라 이 새끼야.
능력 줄라 그러네.
나 터보 간다 그거네요, 완전.
여러분 다음 주에 997 영상 올라옵니다.
타격이 있겠네.
모두들 오늘 이렇게 멀리서 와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멀리서 또 인천에서 포천까지 와주시고 성수동에서 여기 포천까지 와주시고, 물론 저는 포천 주민이 아닌데요. 여기가 주차하기 편해가지고 이렇게 모이거든요. 아, 어쨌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